ESFP 유형에게 추천하는 독서법입니다. ESFP 유형은 즐거움과 감정적인 만족을 주는 책을 선호합니다. 문학, 여행, 예술 등 다양한 주제에 관심을 가질 수 있으며 다양한 경험과 감성적인 이야기에 흥미를 느낄 것입니다. ESFP 유형은 예술과 창작에 관심이 많습니다. 독서를 통해 예술과 창작에 대한 책들을 선택해보세요. 문학작품, 시, 예술 이론, 예술가의 이야기 등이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ESFP 유형은 감성적인 이야기와 소설을 즐깁니다. 독서를 통해 감성적인 이야기와 소설에 관한 책들을 찾아보세요. 로맨스 소설, 감동적인 이야기, 인간 드라마 등이 흥미로울 수 있습니다. ESFP 유형은 예능, 엔터테인먼트, 유머와 관련된 주제에도 관심을 가집니다. 독서를 통해 예능, 엔터테인먼트, 유머와 관련된 책들을 탐색해보세요. 유쾌한 이야기, 유머책, 유명 인물의 이야기 등이 재미를 줄 수 있습니다. ESFP 유형은 실제 경험과 이야기를 통해 배우는 것을 좋아합니다. 독서를 통해 실제 경험과 이야기에 관한 책들을 선택해보세요. 여행 이야기, 자기 이야기, 인생 경험 공유 등이 유익할 수 있습니다. ESFP 유형은 시각적인 자극을 좋아합니다. 독서를 통해 시각적인 책이나 그래픽 노블을 즐겨보세요. 그림과 사진이 많이 포함된 책들이 흥미로울 수 있습니다. 독서를 즐거운 활동으로 만들기 위해 친구나 독서 모임과 함께 읽기를 시도해보세요. 독서를 통해 새로운 인사이트와 경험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독서할 때는 즐겁게 이야기를 따라가며 감상해보세요. 독서 후에는 작품에서 얻은 감동이나 즐거움을 나누어 보세요. 독서 경험을 다른 사람과 나누고 작품에 대한 자신의 감상을 표현해보세요. 사교적이고 즐거움을 추구하는 ESFP 유형은 음악, 예술, 여행, 유행, 자기계발서 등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 ESFP 유형에게 추천하는 명언입니다. 도서관은 마음의 정원이다. 헨리 워드 비처. 다양한 장르의 책을 읽으면서 자신의 감성과 사교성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다양한 관점을 이해하고 자기계발에도 주력할 수 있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